어, 조금만 풀어갖고 한 스푼 해가지고 담궈. 담궈 놔서 이렇게 절고 살짝.
몇, 얼마나?
한 삼십 분?
삼십 분 정도요?
응. 간이 약하니까. 이렇게 해가지고 헹궈가지고. 다 씻은 거니까 이렇게 해서 음, 좀 네 개쯤 하자. 난 한 스푼만 넣고 양이 적으니까.
네.
음. 새우젓이 곰사가지고 하얀 하얗지가 해가지고 새우젓 두 개만 넣고,
두 스푼.
이건 액젓.
멸치액젓이요?
음, 내가 이거 하나만 넣고
멸치액젓 하나.
숫자로
소스자루 한가득 세 스푼.
음, 그리고 이제 간대고 이거 이렇게 간단해.
네네.
이제 이렇게 해놓고 그냥 무치면 돼. 이제 간은 이제 젓갈로 다 됐으니까. 음. 이렇게 해서 얘 먼저 넣고, 이제 여기다가 부추를 좀 넣으려고. 부추가 있어.
부추 원래 안 넣지 않았었어요? 옛날에?
부추가 있으니까 조금 넣어보려고 그래. 이번에 맛이 괜찮을 것 같아서 조합이. 대신 부추를 넣으려고 그랬는데 파를 넣어야지. 파를 한 움큼만 넣으면 돼.
네.
이렇게 해서 소금을 넣고 그냥 무치면 돼. 장가가. 이 고구마 줄기에는 새우젓이 들어와야
네.
맛이 있어. 이렇게 해서 통깨나 조금 더.
어, 맛있어 보인다.
응, 다른 거 통깨야, 통깨 좀.
음, 진짜
응.
찾아야 돼.
응, 내가 꺼내 조금만, 조금만 넣으면 돼.
어?
이거는 다 사람들 기본이니까 통깨는. 많이 넣든 적게 넣든. 이렇게 하면 젓갈이 들어서 간이 맞아. 따로 안 해도. 다른 거. 다 됐어.
그치. 조합이 괜찮을 것 같았어.
아, 어머님 생각하신 거예요?
음,
그냥? 아무도 이렇게 안 하는데?
음, 그냥 내가 하는 거야, 이건. 부추가 많길래 조금 뜯어왔거든.
제가 아침에 해 먹었는데.
부추?
예.
음, 뜯어서 해먹었구나.
예.
어, 부추가 많은데 또 물러 터질까 봐서 좀 더 집이 딱 하니까 튀겨졌어.
찢어서.
상관없어. 막 안 보이고 안 찢어진 거. 찢어진 건 안 보여. 부추 나름대로 또 색깔이 괜찮잖아. 그치?
그러네요. 어, 이것도 괜찮네요.
음, 음, 이것도 괜찮지. 이 부추가 좋잖아. 먹으면은. 그래서 맛이 괜찮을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조합을 지금 맞춰보는 거야.
음. 색도 살고 뭐.
음, 되게 파만 넣고 하지 뭐 부추는 잘 안 넣거든. 근데 간이 어떻게 생겼나 한번 먹어봐요.
음.